봄은 절정으로 향해가는데 아직 낮과 밤의 일교차는 크게 벌어져 있다. 따사로운 햇살 아래 있자니 붕어와 만날 기대는 커져가고 주체할 수 없는 마음에 물가로 나와 낚시 준비에 여념이 없는 이도헌 프로. 오늘도 수초 사이로 들어가 붕어들이 전하는 손맛과 찌맛을 기대해본다.
수초 사이로 오늘은 저 경북 경산권에 나와 있습니다. 예, 경상권에서는 보기 드문 중형급 저수지입니다. 지금 저 연안에서 낚시를 하려고 하면은 떼짱이 굉장히 많이 분포돼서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제 방밖에 없는데, 오늘 제 같은 경우에는 최상류 부들하고 갈대하고 떼짱하고 어우러져 있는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자대를 이용해서 타고 들어가서 안쪽에서 그 붕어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붕어가 나와줄지, 뭐 욕심내지 않고 뭐 작지만 예쁜 붕어, 어? 멋진 쫄림이나 한번 봤으면 하는 심, 그 심정으로 나, 나왔습니다. 오늘도 밤새고 낚시하면서 그 좋은 그림 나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들은 이제 다 편성했으니까 수상자들을 이용해서 건너편까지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자, 쭉.
오늘 선택한 포인트가 일반적으로 진입하기에는 어려운 포인트인데 수상좌대가 제 역할을 하기에는 안성맞춤이다. 천천히 수면 위를 지나 포인트에 도착하니 들뜨던 마음도 차분해지고 평화로움마저 느껴진다.
지금 제가 앉은 곳이 최상류 부들과 갈대가 혼재 있는 그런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바닥에는 떼창이 있고 건너편은 부들이 있고, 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싹이, 새순이 막 올라옵니다. 아무래도 저런 쪽에 삭은 부들보다는 새순이 올라온 부들 쪽이 상당히 포인트로서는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지금 제가 앉은 곳은 그 수심이 정면에는 칠십, 좌측으로는 팔십, 구십 정도가 나오는 그런 곳이고요. 막상 올라서 보니 포인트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붕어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봐서는 그 어제 많은 양의 비로 인해서 조금 물, 물은 수온은 떨어졌지만은 그래도 포인트로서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고, 오늘은 저 정면의 부들을 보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은 붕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수심이 얕은 관계로 줄잡이를 해서 조금 찌를 수초 사이에 정확하게 한번 씌워봐야 되겠다. 참 바람은 참 끊임없이 부는구나. 아무래도 봄바람은 뭐 안 좋죠. 더군다나 수심이 얕은 곳에서는 별로 좋지는 <laughs> 않아지. 그다음 지금 부는 게 동풍 바람이 부는구나. 하하, 참. 바람 방향도 별로 안 좋으네.
오늘도 달갑지 않은 바람이 불어 조금은 걱정스러운 마음이다. 하지만 마음에 쏙 드는 포인트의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걱정보다는 어떻게 하면 멋진 붕어들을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하며 낚시를 시작해본다.
이 뭐 사실은 처음 해보는 저수지가 돼서 미끼를 뭘 사야 될지, 뭐 심지어 제가 새우까지 준비해 왔는데, 일단은 제일 빠른 게 글루텐일 것 같아요. 일단 글루텐을 한번 사용을 해보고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루텐 가지고.
토종입니까?
여기는 지금 토종터입니다. 지금 뭐 굉장히 큰 가물치도 있고 동자개도 있고 외래어종이 아직까지 유입이 되지는 않, 않았는 곳인데, 그 아무래도 뭐 토종터다 보니까 뭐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여러 가지 뭐 각양각색의 생명체가 있습니다. 일단은 대상어종이 붕어니까 글루텐 가지고 일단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따, 색깔 빨간 이쁘네. 제가 정확한 성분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게 뭐 강력한 냄새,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사용해 보는 걸로. 음, 향은 기가 막힙니다. <laughs> 사람이 <laughs> 먹고 싶을 정도로 향이 좋네요. 이렇게 해서 잠깐 숙성을 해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정면에 보시면은 부들인데, 그 사실 부들 작업을 했습니다. 부들 새순이 나는 쪽까지 수초제기를 이용을 해서 그 작업을 했고, 바닥도 사실은 그 굉장히 그 오래된 뻘바닥입니다. 바닥도 지금 깨끗하게 정리를 했는 상태고, 뭐 아무리 깨끗하게 정리를 했다 그래도 워낙 오래 묵은 저수지가 돼서 그 바닥층은 아직까지 슬러지가 있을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어, 손, 손, 우차. <laughs> 야, 이야기하는 도중에 아이고 이쁘다. 작지만 이쁜 뭐가 하나 나오네요. 이게 지금 저희가 어, 바닥층을 수초색을 깨끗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오, 여덟 층 넘겠고 아홉 층 정도 되겠네요. <laughs> 지금 저 작업을 하고도 이런 붕어가 나오는 거 보니까 개체수는 어느 정도 그 보장은 되는 그런 형태의 저수지입니다. 일단은 깨끗하게 저 정리를 했으니까 밑밥도 조금 뿌렸고, 그 이런 놈의 붕어가 좀 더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직 캠이 불이 밝기도 전인데 <laughs> 나와주네요. 인위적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찌를 찌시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던지는 자리 자체가 수초에 붙었다가 살짝 자리 떨어지는 그런 형태, 최대한 가까이 부들 쪽에 붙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 이런 놈들이 그 붕어 습성이 그 수초를 타고 노니까 수초 가까이 최대한 붙여서 그렇게 공략하고 있습니다. 첫수 일단 방생을 하겠습니다. 아직 산란구에 늘리지는 않았네. 대형 저수지라 보니까 아직 산란 자체가 일반 저 조그만 소리보다 조금 늦는 모양입니다. 저, 아이고, 아우, 물이 뜨뜻하게 좋네. 아우, 좋다. 살모시 내려가네. 지금 수초에 가까이 붙이기 위해서 지금 전부 줄잡이를 이용을 했습니다. 직공채비인데 줄잡이를 이용을 해서 최대한 수초 가까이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채비를 했습니다. 수심은 여기 지금 한, 한 칠십, 팔십 정도? 전반적인 수심 자체가 정면이나 좌측이나 할 것 없이 그 작게는 육십에서 깊게는 팔십 센티미터까지 전형적인 부들 가의 수심대입니다. 자, 글루텐 한번 달아보자. 글루텐을 달아서 한번. 아따, 찌는 시원하게 올려주네.
다 올랐다, 다 올랐다, 다 올랐다, 다 올랐다. 하하하, 이야, 케미 불이 밝기도 전에 이런 놈들이 올라오는구나. 어, 시원 괜찮다. 어이구야, 이건 <laughs> 아홉 시 되겠다. <laughs> 아이고야. 자, 아홉 시가 넘네요. 월척에 가까운 붕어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완전 황금색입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따, 이거 힘 좀 쓰네. 작은 게. 어이구야. 그만큼 가나. 야, 나오는 게 한결같이 아홉 치네. <laughs> 어, 이거 월척 되겠다. 어이, 그러셔. 제법 큽니다. <laughs> 야, 이거는 월척 가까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명유 삼 번대인데 수심은 한 칠십 정도. 어, 바닥은 그 부들 바닥인데 채비는 원봉돌 채비, 봉돌 하나에 조금 그 바닥을 깔아앉히기 위해서 좁쌀 봉돌 하나 달았습니다. 인위적으로 조금 더 무겁게 찌가 던지면은 물속에 가라앉게끔 그래 만들어서 목줄 길이는 조금 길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해서 지금 채비를 운영하고 있는데, 평소에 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목줄을 사용을 하는데, 그 찌든 부들밭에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슬러지가 좀 있고 찌끄레기가, 찌꺼기가 좀 있다 보니까 목줄 길이를 조금 길게 했습니다. 그게 지금 주요하게 잘 맞아 들어가는 것 같네요. 저! <laughs> 딱 숨는 거 봐라. 어, 잘 올린다. 아, 또 잘 올린다. 아, 이건 잘다. 찌는 참 기가 막히게 올리네. 찌는 기가 막히게 올라옵니다. 뜰채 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네. 그래도 얘들 기본 여덟 치는 되네. <laughs> 찌는 멋지게 올리는데 잔채에도 잔채. 이야.
지금 붕어 몸을 만져보니까 그 굉장히 따뜻해요. 따뜻하다는 얘기는 수온 자체가 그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비록 비가 왔지만은 비 온 다음 날이라도 어느 정도 그 대형지라서 그 수온의 영향을 조금 덜 받는 모양입니다. 자, 이걸 뉴스 던져야 되겠다. 자, 잘 가거라. 이야, 참. 찌는 있는 대로 올리네. 작은 게. 참, 찌는 이쁘게 올린다. 씨알이 하나같이 똑같다. 이것도 여덟 치가 넘고, 아홉 치는 안 되고, 한결같은 씨알이다. <laughs> 이야, 좌측이 씨알이 더 자네. <laughs> 요런 놈이, 아이고, 참. 지가 완전 저, 어른 다 큰 놈인 줄 알고, <laughs> 입질 자체를 큰 놈같이 입질합니다. <laughs> 올리는 것도 스무스하게 굉장히 천천히 슬로우로 이 단, 그것도 이 단 입질을 올리는데 딱 요놈입니다. <laughs> 참 귀엽다. 일곱 치. 입질이 그렇게 하지 마라, 이놈아. 깜빡 속겠다. 저, <laughs> 참. 완전 좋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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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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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우야. 이거 까불면 안 된다. <laughs> 오.
까불면 안 된다. <laughs> 천천히. <laughs> 이거 참 씨알 크다. 아우야. 차고 나가는 게 다르네. 떨치 안 되자. 오, 씨알 좋다. 씨알 좋습니다. 우와, 잉어 같다. 잉어. 어이다, 아이고,
이거가
잉어 같아. 이만큼 힘을 쓰는 거 보면 잉어지. 붕어다. 붕어입니다. 붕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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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다. 붕어다. 잉어다. <laughs> 아, 미치겠다. 나온다, 이제. 찌를 한 개를 다 가면 어휴. 아이고야. 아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계속 잔챙이만 나오다가 챔질을 조금 그 살살하고 조금 여유를 줬더만 이런 잉어가 나오네, 잉어가. 이야, <laughs> 깜짝 놀랐네. 그, 저, 입질을 하고 안으로 들어오는 게 수초를 감는 게 전형적인 붕어인 줄 알고 <laughs> 붕어 입질이었는데, 이 꾸준하게 계속 힘을 쓰는 거 보니까 잉어네요. 잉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laughs> 야, 이거, 어. 아따, 씨알 좋다. 처음에 쉽게 딸려 나올 때 붕어인 줄 알았는데 이겁니다. <laughs> 이거. <laughs> 에이. 자, 아따. 손맛 진하게 봤다. 가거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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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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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가라. <laughs> 아이고, 참. 아쉽다. 입질은 붕어 입질이었는데, 아, 참. 올리면 기가 막힌. 느긋하게 봐도 이래 올린. <laughs> 안전벨트 딱 차고 왔네. <laughs> 예. 근데 입질은 열두 시 넘어 많이 하던데. 음. 똑같은 시작. 예. 똑같은 시작.
붕어들이 보여준 멋진 찌올림과 잉어가 맛보게 해준 진한 손맛까지 즐거운 시간을 만끽하는 이도헌 프로. 지루할 새도 없이 시간은 흘러가고 밤을 지나 아침 새소리로 가득한 동틀녘에 다다른다.
지금 어제하고 오늘 새벽하고 기온차가 너무 심하게 벌어졌네요. 지금 봐서는 음, 해가 완전히 떠서 지금보다는 햇볕이, 해가 떠서 햇볕이 수초를 비추어 줄 때, 그때 돼야 이제 입질이 올 것 같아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서는 아침에 해가 뜨고 날이 좋으면은 아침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수초 낚시니까 오전에도 조금 기대를 해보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따, 역시 정면 쪽에 상공대에서 나오는구나. 오, 씨알 좋다. 우, 월척입니다. 드디어. <laughs> 드디어 한 마리 나와주네요, 아침에. 이야, 월척급 붕어. 그래. 뭔가 움직이 사타만 결국은 올리긴 올리는데, 자, 수초 사이로 오늘은 참 재밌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 비록 시야는 조금 작지만 확실한 쫄림과 그 예쁜 붕어 많이 만나봤고요. 부들 사이사이에 세워놓는 찌가 뭐 정점을 향해서 치솟는 그런 찌맛도 많이 봤고, 제가 봐서는 지금 뭐 붕어가 나와도 고놈이 고놈인 것 같아요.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도 수초가 가득한 저수지에서 찌를 세워서 멋진 붕어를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